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이 다 수풀에 들어간 즉 땅에 꿀이 있더라.
백성이 수풀로 들어갈 때에 꿀이 흐르는 것을 보고도 그들이 맹세를 두려워하여 손을 그 입에 대는 자가 없었으나.
요나단은 그의 아버지가 백성에게 맹세하여 명령할 때 듣지 못하였으므로 손에 가진 지팡이 끝을 내밀어 벌집에 꿀을 찍고 그의 손을 돌려 입에 대매 눈이 밝아졌더라.
그때에 백성 중 한 사람이 말하여 이르되 당신의 부친이 백성에게 맹세하여 엄히 말씀하시기를 오늘 음식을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백성이 피곤하였나이다 하니.
요나단이 이르되 내 아버지께서 이 땅을 곤란하게 하셨도다. 보라, 내가 이 꿀 조금을 맛보고도 내 눈이 이렇게 밝아졌거늘.
하물며 백성이 오늘 그 대적에게서 탈취하여 얻은 것을 임의로 먹었더라면 블레셋 사람을 살육함이 더욱 많지 아니하였겠느냐.
그날에 백성이 믹마스에서부터 아얄론에 이르기까지 블레셋 사람들을 쳤으므로 그들이 심히 피곤한지라.
백성이 이에 탈취한 물건에 달려가서 양과 소와 송아지들을 끌어다가 그것을 땅에서 잡아 피째 먹었더니.
같이 읽겠습니다. 무리가 사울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백성이 고기를 피째 먹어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너희가 믿음 없이 행하였도다. 이제 큰 돌을 내게로 굴려오라 하고. 아멘. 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떤 판단이든 내릴 수 있지만 만약 그 판단이 잘못되었다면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확인하는 상황이 금방 올 수 있습니다. 사울에게 지금 그런 상황이 닥쳤습니다. 백성이 아무것도 먹지 못하도록 맹세를 시켰는데 굶주리고 지친 백성이 조금 수풀 속으로 들어가니까 그곳에서 꿀이 나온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울을 도와주시려면 꿀을 못 찾게 하는 것이 제일 속편할 일이겠죠. 그런데 하필이면 바로 꿀을 찾게 됩니다. 그런데 백성은 먹을 수가 없습니다. 맹세를 했기 때문이죠. 요나단은 이런 맹세를 한 적이 없고 어떻게 돌아가는지 상황도 모릅니다. 요나단은 이 꿀을 보고 손에 가진 지팡이 끝을 내밀어서 벌집에 있는 꿀을 찍어서 먹습니다. 그리고 나니까 눈이 밝아졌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 백성 중 한 사람이 요나단에게 말을 합니다. 당신 부친이 백성에게 맹세를 시켜서 오늘 음식물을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것도 못 먹고 피곤한 상태에 있습니다.
요나단이 제일 먼저 이 맹세를 어긴 격이 되었습니다. 이러면 사울도 곤란해지고 요나단도 곤란해집니다. 사울이 이런 판단을 먼저 내리고 행동에 옮기지 않았다면 사실은 아무 문제가 없을 일이지만 사울이 먼저 결정을 내려버렸기 때문에 요나단까지도 곤경에 처해지고 사울이 누구보다 스스로를 곤란하게 만든 것입니다. 아무도 여기에 대해서 판단하지 못했지만 아들 요나단은 달랐습니다. 이십구 절에 보시면 내 아버지께서 이 땅을 곤란하게 하셨도다. 내가 이 꿀을, 이 꿀 조금을 맛보고도 내 눈이 이렇게 밝아졌거늘 하물며 백성이 오늘 그 대적에게서 탈취하여 얻은 것을 임의로 먹었더라면 블레셋 사람을 살육함이 더욱 많지 아니하였겠느냐. 요나단은 사울의 판단이 잘못되었다고 분명히 말합니다. 그리고 이 판단은 사울만 제외하면 모든 백성이 하고 있는 상식적인 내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이 이 판단을 내림으로 모든 것들이 어그러지게 된 것이죠. 실제로 꿀을 먹고 피로를 빨리 회복했다면 상황에 따라서 얼마든지 전쟁에 빨리 출정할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이죠. 하지만 지금 이 백성은 전투 의욕을 가질 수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잘못된 판단이 모든 것을 망쳐 놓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사울은 왜 이런 판단을 내릴까요? 사울은 자기가 무언가를 해야 된다라는 것에 사로잡혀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쟁도 먼저 시작하려고 들었던 것이고, 하나의 전투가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자신이 한 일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백성에 대한 통제력을 어떻게든 드러내고 싶었던 것이죠. 독재자들이 이런 행동 잘 합니다. 근데 사울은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종인데도 꼭 그런 사람들과 유사한 행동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는 통에 오히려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기회들을 박탈시켜버린 것이고, 그것 때문에 모두가 올무에 빠진 격이 된 것입니다. 아마 요나단이 이 꿀을 먹은 사건이 전체에게 환기를 시켜주는 역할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요나단이 먹는데 다른 사람이 못 먹을 일이 뭐겠습니까? 삼십이 절에 보시면 백성이 이에 탈취한 물건에 달려가서 양과 소와 송아지들을 끌어다가 그것을 땅에서 잡아 피째 먹었더니, 이스라엘 사람들은 음식을 먹을 때, 고기를 먹을 때 피째 먹는 것이 사실상 금지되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냥 꿀 먹었으면 됐을 일을 꿀을 먹지 않고 그 시기를 놓치고 나니까 백성이 이제 요나단이 음식물을 먹은 것을 확인한 다음부터는 눈에 보이는 게 없죠. 그냥 야만인들처럼 짐승들을 피째 막 잡아먹습니다. 왕의 아들이 지키지 않는 맹세를 자신들이 지킬 필요가 없다라는 결론에 도달했을 겁니다. 그래도 이 와중에 일러 바치는 사람은 꼭 있습니다. 삼십삼 절에 보시면 백성이 고기를 피째 먹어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그때 사울이 하는 말이 너희가 믿음 없이 행하였도다 입니다. 누가 믿음이 없습니까? 본인이 믿음이 없는 것이죠. 본인이 처음부터 하나님께 의지하면서 이 모든 과정을 지나오지 않았던 것입니다. 자기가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 백성 전체를 죄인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지도자가 가져서는 절대 안 되는 어리석은 영적 태도입니다. 우리는 지금 매우 민감한 시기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영적 지도자가 잘못된 판단을 내리면 수많은 사람들이 죄인이 되어버릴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조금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런 위기들이 있었고 또 앞으로도 이런 위기들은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초유의 사태라는 말을 지금까지 제일 많이 썼던 것이 지금 코로나십구 이후입니다. 그리고 전문가들은 앞으로도 이런 초유의 사태라는 표현을 더 많이 쓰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영적 지도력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기이죠. 지도자가 신앙적으로 어떤 판단을 내리느냐에 따라서 신앙 공동체가 잘못된 길로 갈 수도 있는 것이고, 아니면 반대로 굉장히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복된 길로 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국교회의 지도자들은 사울과 같은 어리석은 판단을 하지 않도록, 자기 중심적인 사고에 빠지지 않도록 더욱더 깨어 있어야 하고, 백성도 스스로를 지켜가면서도 이러한 영적 지도자들을 위하여 더욱 힘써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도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을 통하여 우리가 조금 더 지혜로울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경험하게 하시는 모든 사건들 속에서 사울처럼 어리석지 않고 또 다른 사람들을 힘들게 하지 않고 우리가 가야 할 길들을 분명히 갈 수 있을 것입니다. 더욱더 지혜로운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스스로를 점점 더 성숙한 길로 가게 그도록 연단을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나라 교회가 또 이 나라의 영적 지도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지혜로운 종들이 되어서 어려운 시기가 다가올 때마다 한국 교회를 건강하게 잘 이끌 수 있도록 그들을 위하여 중보하는 하루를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 어리석은 모습을 보면서 우리에게 있는 모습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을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는 어리석음에 사로잡히지 않도록 우리를 늘 깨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한국교회가 큰 위기를 경험하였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하나하나 극복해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앞으로 한국교회는 더욱 건강하여질 것이라 믿습니다. 교회마다 세워놓으신 영적 지도자들을 하나님 강건하고 지혜롭고 성숙하게 하셔서 교회를 다니며 하나님을 사모하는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갈 길을 알고 해야 할 것들을 아는 지혜로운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는 귀한 하루를 통하여 은혜 받고 더욱 깨달아가는 기쁨이 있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우리를 인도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